안녕하세요. 픽셀티비의 에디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엘론머스크 이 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참, 아직 일 부를 보지 못했다면 댓글에 있는 일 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엘론머스크 부부는 엘에이로 이사해 다음 삶을 준비합니다. 사실 머스크가 엘에이로 거주지를 택한 이유는 천구백이십 년대 락히드 에어크래프트 컴퍼니가 할리우드에 둥지를 튼 이후 항공산업의 인기가 높은 곳이었기 때문인데, 머스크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우주 관련 산업을 하기에는 여기가 딱이라고 생각했죠. 머스크는 당시 화성에 인류가 도달하는 우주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화성 이주 재단을 세우고 우주산업 전문가들을 초청해 약 이천만 달러를 지원할 테니 구체적인 화성 이주 계획을 세워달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이천일 년 화성 이주 재단 회의에 참석한 사람은 제임스 카메론 감독과 항공공학, 전기공학, 응용물리학 등에서 눈부신 학문적 자질을 갖춘 마이클 그리핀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그리핀은 이로부터 사 년 후인 이천오 년 나사의 수장으로 취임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머스크는 로켓을 만들기 위해 짐 칸트렐을 영입했고, 칸트렐은 로켓을 판매하는 러시아 관계자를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협상은 뜻대로 되지 않고 그들은 어떻게 하면 이 부자에게 더 많은 금액을 뜯어낼까 고민했는데, 이를 눈치챈 머스크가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 직원들은 술을 마시고 있었고, 머스크는 비행기 맨 앞줄에 앉아 컴퓨터를 두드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가 로켓을 직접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머스크의 노트북을 본 사 년 후 미래의 나사 수장 그리핀 그리고 칸트렐은 너무 놀랐습니다. 로켓을 만들고 발사하는 데 필요한 재료와 비용이 상세하게 적혀 있었기 때문인데, 게다가 로켓의 가상 성능까지 놀라울 정도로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이 년 유월 드디어 스페이스X가 출범합니다. 머스크는 우주산업이 지난 오십 년 동안 발전이 없었고 또 필요 이상으로 비싸게 로켓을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차로 따지면 아반떼 정도면 로켓 발사에 성공하는데 굳이 매번 값비싼 페라리를 만들어 로켓을 발사한다고 생각했죠. 마침 스페이스X 출범 다음 달인 이천이 년 칠월 이베이가 페이팔을 십오억 달러에 매입하겠다는 뜻을 밝혀옵니다. 매각에 성공하면서 지분을 갖고 있던 머스크도 약 이억 오천만 달러를 받게 되는데, 덕분에 일억 달러 이상을 스페이스X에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엄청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베이와 거래가 성사되었다는 소식이 발표될 무렵 머스크의 아들이 생후 십 주 만에 사망했는데, 머스크 부부는 아들을 담요로 싸서 반드시 눕혀 낮잠을 재웠는데 아들이 숨을 거뒀다고 말했습니다. 머스크는 남은 가족과 직원들을 위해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려 더 열심히 일했고, 그 시기에 스페이스X와 테슬라의 전설적인 인물로 불리는 메리 베스 브라운이 합류합니다. 모든 직원들은 그를 엠비라 불렀고, 엠비는 머스크의 충직한 비서로 둘의 관계는 영화 아이언맨에 나오는 토니 스타크와 페퍼포츠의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몇 년 동안 엠비는 머스크가 매일 스무 시간씩 일하며 똑같이 일했고 머스크의 식사, 미팅, 자녀들과 시간 보내기, 때론 일정을 맞추기 위해 머스크를 회의실에서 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머스크는 로켓 팰컨 일 호와 팰컨 오 호 두 대를 제작하겠다고 발표했는데 특히 팰컨 오 호는 팰컨 일 호보다 사 톤을 넘는 무게를 운송할 수 있었고 개발에 성공하면 나사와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번 실패를 거듭했지만 결국 발사에 성공했고 스페이스X는 현재 역대급 규모를 자랑하는 팰컨 헤비 발사에 성공합니다. 제이비 스트라우벨은 태양광 배터리로 움직이는 전기 자동차에 관심이 있었는데 엘론머스크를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 머스크는 친환경 자동차 동력에 대해 고민을 해왔는데 그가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을 말하자 혁신적이라면서 일만 달러 투자를 약속합니다. 당시 스트라우벨은 모르고 있었지만 리튬이온 배터리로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들이 또 있었는데 바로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입니다. 이 둘은 이천 년 삼월 칠월 일일 테슬라 모터스라는 자동차 제조사를 설립했는데 테슬라의 이름은 디즈니랜드 여행 중 영감을 받았고 발명가이자 전기모터 제작자인 니콜라 테슬라의 업적을 기리는 동시에 듣기에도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만든 테슬라는 시제품 제작을 위해 칠백만 달러가 필요했는데 머스크가 여기에도 투자를 하고 최대 주주이자 회장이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앞서 만났던 스트라우벨에게 이들과 만나보라고 조언했고 스트라우벨은 들어본 적조차 없는 두 사람이 자기보다 전기 자동차 산업을 진척시키고 투자를 받은 사실에 놀랬으며 결국 이천사 년 오월 연봉 구만 오천 달러에 테슬라에 합류합니다. 정확히 이 년 후인 이천육 년 오월 테슬라는 직원 백 명 규모로 성장했고 이천육 년 칠월 드디어 자신들의 성과를 세상에 알리기로 결정합니다. 산타클라라 행사장에서 테슬라의 로드스터 검은색 시제품 이피 원 그리고 빨간색 시제품 이피 투 모델을 선보였고 이 차는 제로백이 불과 사 초 만에 도달했습니다. 당시 행사에는 주지사 아놀드 슈왈제네거, 전 디즈니 씨이오 마이클 아이즈너 같은 유명인이 참석해 로드스터를 시승하고 구글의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과 페이지 그리고 백만장자 등을 포함해 삼십 명이 로드스터를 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테슬라 설립자 중 한 명인 에버하드가 매번 로드스터 제조 비용을 실제 원가보다 높게 보고하고 있다는 사실이 들통났는데 몰래 뒷돈 챙기려다 딱 걸린 거죠. 설립자 에버하드는 이사회에 이 사실을 숨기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씨이오에서 기술 담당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후 새로운 씨이오가 왔지만 또 교체되면서 머스크가 테슬라를 이끌게 됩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팔월 머스크는 주가 조작 혐의로 벌금을 내고 테슬라 씨이오를 유지하는 대신 테슬라 이사회에서 물러나기로 합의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외에 솔라시티, 하이퍼루프 등 더 다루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이 정도면 엘론머스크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충분히 이해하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티비에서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부족하지만 저희 첫 영상이 엘론머스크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